끝까지 해보죠 이랬는데. 개찐 오셨습니까? 어서오세요. 재밌었어 그 판. 야, 이십 분 넘게 했어요? 엄청 오래 했네. 근데 오늘 잘 걸리니까 재미가 없다. 바로바로 걸려. 그 짱짱님 말대로 스텔스 셋 끼려면은 진짜 그렇게 해야겠어. 좀 그 진짜 혼자 활동, 개인 활동 해야겠어. 고양이는 내가 못 쓰겠어. 어려워. 먼저 빼는 게 어려워. 얼로 도망갈지도 어렵고. 첫옥으로까지 사리고. 일단은 걸음 속도가 빠르거든요, 저. 그리고 발자국이 보입니다. 스프린트 활용해볼게요. 기창에 이것도 있으니까 치료 대충 뭐 해달라 그러고. 고패 종구? 아, 종구 안 보이지, 맞다. 토꾸네요. 발전기가 왜 이렇게 안 보입니까, 근데? 발전기 돌리러 가는 건데? 고라니 되는 거 아니야? 괜히? 여기 발전기 있지 않나? 어, 이, 여기 있었는데? 토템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옆에 있어요. 보이, 보이나요? 여기 옆에. 요거, 요거. 여기 토템임. 이거 기억해두세요. 어? 숨어. 일 층인가봐. 일 층이야, 일 층. 일 층, 일 층. 뛰자, 이거. 와, 스프린트 개빠르다. 빠르긴 하네. 아, 느리, 눌렀을 때 스프린트 나가게 바꿔줬으면 좋겠다, 진짜. 이렇게 하니까 경량화도 끼고 싶은데? 예전에 비해서 너프? 그냥 못 쓰겠어. 저기 있다. 스프린트 좋은데? 그럼 일 티어래. 그니까요. 쓰고 싶어서. 그니까 초보자용. 천 시간 이상 사용 불가. 어때요? 천 시간 이하 사용 가능. 실례면 아니면 좀. 아니, 그냥 뭔가 발자국이 보이니까 경량화 쓰고 싶어서. 물음표 찍는 거 봐. 아, 초보자용 퍽이요, 초보자용. 고수분들은 구구퍼에서 쓰잖아, 스프린트. Balanced 같은 스프린트? 그런 게 가능해요? 어떻게 쓰는 거야? 떨어지고 쓰는 거야? 구구퍼에서? 와, 지린다. 너무 섬세한 거 아닙니까? 그거 아니어도 신경 쓸 게 너무 많은 것 같아, 이 게임. 구하러 가실 거죠? 제가 얘 예고할게요. 지금 걸리네. 아, 뛰어, 아, 뛰자, 그냥, 이거. 너무 느려. 발전기 껐고.
갖고. 가면, 꺾으면 씁시다. 완벽하게. 돌아올 수 있으니까. 좋았죠? 구출가. 발전기 때문에 다시 올 것 같거든요? 온다, 온다. 이거 온다, 온다. 갈렸고. 잠깐만. 와, 그 정도 하면은 그냥 대, 대하 쓰지 않을까요? 그 정도 컨트롤 하시는 분들은? 손자도 누르는 순간 뛰어가다가 딸깍하면서 미쳤다, 진짜. 와, 월드님 들었어요? 스프를 딸깍하는, 손전등 키면서 쓴대. 미친. 인내를 거기까지. 아, 인내가 아니라 그거 뭐냐. 탈진. 토코 잘해요? 잘하는데, 진짜? 진짜 잘하는데? 너무 슬프다. 까마귀 소리 들을 것 같은데, 그러면? 이 정도면? 내가 구해줄게. 구급하자, 이번에. 이쯤 하면 되지 않을까? 어, 구급허! 근데 발전기 돌려야 되는데? 토꾸. 내가 안 구할게요. 내가 안 구할게, 이거. 침착해. 상대는 공산당이야.
가셨는데요? 충격을 머금고 다른 데로 가셨는데? 여기 도세요! 월드님 잠깐 화면 봐봐. 보이나? 여기 돌아. 여기 그냥 계속 돌면은 못 때려. 이렇게, 이렇게 돌면 그냥. 자리 개좋네. 똥꼬톱? 아, 그래요? 살 어느 정도 거리 좁혀지면 쓰는 게 좋음. 아, 그래요? 아, 아까, 아까처럼 미리 쓴 게 아니라? 오케이. 고수는 여기서 톱구를 판자 위치로 세운 다음 꺽톱으로. 아, 꺽톱으로. 멀터 스치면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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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확인. 한번 삑 나니까. 아, 맞다. 그거 뭐였죠? 캐찐이 그거 탈진 빨리 준다는 퍽? 그거 뭐였지? 그거나 써야겠다. 그 동질감 빼고, 아, 유대감 빼고. 비질 오케이. 그 한국 이름이 비질이에요? 아, 나 걔 안 찍었는데. 불침번? 오케이. 뭐야, 뭐야, 뭐야! <laughs> 또 올 거임? 함 더? 여기 다 돌렸는데? 여기 다 돌렸어요, 발전기. 스프린트 채우자. 돌립시다, 이거. 여기 돌리자. 스프린트 때문에 저쪽까지 내뺄 수 있거든? 나 안 잡네. 돌렸습니다, 발전기. 버티세요. 판자 다 내려. 사십 초에서 이십팔 초? 좋다. 그러면 이 걷는 거 안 써도 되겠는데? 그죠? 걷는 거 빼고 그거 써도 되겠다. 그죠? 그게 더 좋을 것 같은데? 아닌가?
계속 걷다가 대하처럼 런지, 런지 쓰면 된다고? 그게 무슨 말이야? 이해 못함. 왜 나가는 게 어딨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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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걷다가 이렇게 뛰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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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분 다 무슨 말인지 알았어. 그게 이득이라 이거죠? 그냥 대화 쓰는 게 나을지도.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드는데? 다시 오거든요, 여기. 땄습니다, 여기. 일로 오세요. 월드님 일로 오셈. 열어둔다. 아니야, 아니야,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여기 아무것도 없냐? 내가 글로 갈게. 찾아서 보자. 열고 있어? 나 죽을 것 같거든요? 가세요, 나가세요. 열로 안에 들어갔어야 되는데 너무 욕심 부렸다. 아, 이게 여기 이어져 있나봐. 나가셈, 나가셈. 재밌었습니다, 지지. 아, 아, 이어져 있어요? 나 막혀있는 줄 알고 그냥 갈라 그랬는데. 어, 잠깐만. 나가, 잠깐만요. 뽑, 뽑, 뽑는 기회? 뽑기권? 에라이. 자살. 한 번 있었어요. 딱 한 번. 진짜 한 번 있었어. 한 번. 놀랍게도. 그래서 사 퍼를 믿고 있습니다. 뭐야, 안 나가셨네? 아, 이 맵을 알았다면 저 안으로 들어갔을 텐데. 어떻게 하면 비벼라도 볼 텐데. 행운곡물, 그럴까? 그거 어차피 쓸 일도 없는데? 그것도 맞긴 해. 재밌었습니다. 앞을 단 하나? 파이팅 해야겠네.